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8월 22일입니다. 보고 계시는 감은 대봉감입니다. 대봉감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대봉감을 농약을 한 번도 치지 않고 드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적으로 요즘 고온 다습하기 때문에 날씨가 농약을 살포하지 않고 대봉감을 수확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도 보면 두 그루가 있는데요. 가지치기를 이제 겨울에 해 주었고요. 기본적으로 가지치기는 해 주셔야 됩니다. 농약을 치지 않더라도 가지치기는 필수적으로 해주고, 이곳에서도 이제 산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벌레가 많고 합니다. 그렇지만 잡초 제거는 기본적으로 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땅에다가 토양살충제를 뿌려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매년 한 3번 정도 토양살충제를 마살이라 해서 살충제를 뿌려줍니다. 땅에 골고루 살충제를 뿌려줌으로써 벌레들이 아무래도 뿌리지 않는 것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효과가. 지금 여기도 대봉감을 농약을 한 번도 살포를 하지 않았습니다. 작년에도 수확을 많이 했고 작년 수확하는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텃밭에 또는 내가 옛날부터 가지고 있는 산에다가 밭에다가 한두 포기, 한두 그루 있는데 농약을 매주 가서 살포하기도 힘들고 해서 저희도 살포를 하지 않지만, 보시는 것처럼 대봉감이 아직까지 병들지 않고 그래도 먹을 수는 충분히 깨끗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점같이 생겨서 깨끗하지는 않지만 충분히 드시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감 같은 경우에 대봉감 같은 경우에 7, 8월 달에 갈색무늬병과 잿빛 곰팡이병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농약을 살포하실 분들은 8월 달이니까요. 갈색무늬병하고 잿빛 곰팡이병, 농약은 프로클로라스 1000배 희석해서 살포했으면 되고, 한 수확 21일 전까지, 한 20일에서 21일 전까지 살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9, 10월 달에는 이제 수확 직전까지 많이 하는 병들이 이제 몇 종류가 있는데요. 근데 대체적으로 프로클로라스 이런 농약만 쳐도 충분히 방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4, 5월 달에 보면 대부분이 이제 깍지벌레를 해서 요 입에 하얀색, 하얀 벌레들이 또는 하얀색으로 깔아 먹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요즘 많이 과수나무에 발생하는 깍지벌레인데요. 깍지벌레는 4, 5월 달에 주머니 깍지벌레 또는 밀깍지벌레가 이런 수액을 빨아먹습니다. 그래서 많이 깍지벌레 약을 또 살포해 주셔야 되고, 감꼭지 나방이라 해서 6월 달에 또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 감에 열매를 갉아먹는 안에 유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병도 조심해야 되고, 요즘 시기에는 복숭아, 순나방, 잎과 열매를 손상시킵니다. 그리고 흰 가루병, 잎에 하얀 가루가 떨어지는 거, 여기도 엄청 많습니다, 보면. 그리고 잿빛 곰팡이병, 열매가 썩으면서 회색 곰팡이가 생깁니다. 농약을 안 치면 현실적으로 우리 이 대봉감을 수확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 원래 같은 경우는 얼마나 힘드냐면, 이런 것은 다 햇빛에 의해서 되어 있는 겁니다. 햇빛에. 그래서 실제적으로 농약을 치지 않고 감을 수확해서 드시기에는 참으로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텃밭에 내가 전문으로 감농사를 재배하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집에 한두 폭이 있다고 농약을 칠 수도 없다, 그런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실제적으로 그 말이 또 맞고요. 이 먼 곳에 예를 들어서 감이 시골 집에 또는 내가 텃밭에 감이 한두 폭이 있다고, 한두 그루 있다고 해서 농약을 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실질적으로 감을, 큰 감, 그리고 병충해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감나무에 꼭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는 무조건 가지치기 정정을 꼭 해주시고, 내가 농약을 치지 않는 분들은 가지치기를 강전지 많이 가지를 제거해 주시는 것이 더 좋고요. 그렇게 하면 통풍이 잘 되고 하면 병충해가 확실히 적게 합니다. 여기도 매년 감을 수확할 수 있는 것이 가지치기를 해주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농약을 위쪽에 나무에 살포를 하지 않아도 수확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땅에 풀 같은 걸 기본적으로 제거해 주고 땅에 토양 살충제는 꼭 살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에서 올라가는 벌레들이 없기 때문에, 많이 적기 때문에 이렇게 농약을 살포를 하지 않아도 감이 충분히 우리가 수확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않았나 생각하고 올해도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나무가 보통 지금 현재 보시면 또 한 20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작년에, 지금 오늘 8월 20일인데 작년에 제가 11월 달 수확했는 대봉감입니다. 농약을 살포하지 않았기 때문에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냉장고에 냉동실에 넣어두었다가 먹기 위해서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냉동실에 감을 수확했는 것을 많이 넣어둡니다. 이렇게 냉동시켰다가 녹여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감 한번 보십시오. 가지치기를 강전지 해주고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제가 말씀 땅에다가 토양 살충제를 뿌려 주시는 거. 시기는 저는 이제 4월 달, 4월 말, 5월 말, 그리고 6월 말에 필수적으로 고온 다습할 시기 한 번 더 뿌려준다면 8월 달에도 뿌려주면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감을 충분히 수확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었습니다. 감을 농약을 치지 않으면 이렇게 검은색이 이렇게 되는데요. 먹는 데는, 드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 방법 꼭 사용해 보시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